도스노벤타 바르셀로나 소개. 프레임,
아, 도스노벤타 바르셀로나 오십사 사이즈.
음, stem,
아카데리 공고. 아, 이거 니토 stem.
Handlebar,
Handlebar 니토. 아, 간지.
그리고 그립,
그립 이거 모릅니다. 배터리 깡 대충 감아놨어요.
안장,
이거 브럭스 안장 이거.
음흠. 그 다음 seat post, 요 방패 감성, 그 다음에 front wheel,
아, 이거 캄파놀로, 캄파놀로. 슈지기. 아, 이거 rear랑 똑같이 애플손 휠셋.
애플손, rear도 애플손. 그 다음에 타이어는 자피로, 예, 자피로와 식스 리.
타이어는 이 모릅니다. 듣보잡 갖다 박은
그 다음에 요 pedal set,
엔케이에스 어반 플랫폼.
요 구름성 좋네. 그 다음에 크랭크,
아, 이거는 듀라에이스의
chainring,
팩토리 파이브 체인.
음흠. 저 cog랑 lock ring.
이거는 림코체 거.